안녕.
썸네일이야?
응.
아니, 썸네일은 그거 야끼니쿠에서 이렇게 막.
표정도 그냥 막 이렇게 하면 안 돼. No no. 막 이런. 뭔지 알아? 짠. 다 먹었다.
내 화장 어때?
세상에서 제일 예쁘네.
안 부끄러운가 봐.
뭐 누가 보겠어.
무시?
무시가 아니라 처음 채널 파는데 누가 보겠냐고.
무시? 우리 엄마가 볼 수도 있고 우리 아빠가 볼 수도 있고. 응?
아니 보시면 좋지.
열심히 할게.
응. 이 쓰레기통 바로 앞에 있고 화장실도 바로 앞이라 좋구만. 다 털어내고 들어갈까?
아, 이제 다 먹었다. 대박.
양이 딱 적당해서 좋구만. 형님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다시 해야 돼, 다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 그래.
For more information, please refer to the shopping guide in your seat pocket.
키니쿠.
시계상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있죠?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 짐을 보관을 해주시겠다고.
되게 친절하시다.
그러니까.
메뉴판은 여기 3,500엔 세트, 한국 메뉴판은 없네요.
한번 여쭤보지. 아닌가?
여기가
응.
어플로 들어가면 뭐가 있다고 했었던 것 같은데
여기 뭐 있는데?
그러네. 여기다가 QR을 아,
QR이, 오빠 QR 이거 아니야? 아!
はい、はい。ここでお願いします. 이걸로 그냥 진행.
아. <laughs>
우리 짐을 빼앗겨버렸어. 여기 되게 맛있는 집인가 봐. 여기 사인이 엄청 많아.
이렇게 친절하게 한국어 메뉴판을. 왜냐면 여기 코스에 우삼겹, 삼겹살, 닭다리, 우설, 갈비, 힘줄, 고기 조림. 아, 그러니까 이게 소금 모듬인 것 같고, 이제 또 고기가 나오나 봐.
뭐부터 먹을까? 뭐부터 먹고 싶어?
아, 아파.
괜찮아?
삼겹살? 여기 차례대로 이렇게 먹어볼까?
차례대로.
어.
익숙한 순서부터 먹자.
응.
이건 뭐 아는 맛이니까 삼겹살은.
근데 맛있을 것 같아. 약간 팔각도에서 먹는 닭맛이 나지 않을까?
그럴 것 같아. 훌륭하구만.
나물이 나왔습니다.
아니, 밑반찬을 이렇게 줘도 되는 거야, 일본에서?
<laughs> 그러게. 맛은 어때?
응! 되게 맛있는 숙주나물 맛이야.
어. <laughs> 오.
오히려 딱 좋게 익었어.
짠, 우설입니다. 아, 무서워. 맛있을까?
겁내 맛있을 것 같아. 동영상 계속 찍고 있었구나.
응?
겁내 맛있어? 어때? 쫄깃하니 맛있는데?
진짜 쫀득쫀득하고 내가 이걸 우설이라고 생각해서 먹는 건지 모르겠는데 진짜 혀를 씹는 맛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고소한데?
이게 힘줄 고기조림입니다. 힘줄 고기조림. 계란이랑 같이 나와서 오빠 비벼줬어요. 과연. 아, 살짝 갈비 냄새가 나는데?
양념갈비 같다. 야끼니쿠인데, 아, 때깔이 미쳤네. 이 허여멀은 게 이게 삼각살, 그 다음에 이게 행킹, 그 다음에 이게 츠라미.
행킹.
아, 맛있겠다.
이게 행킹이라는 부위인데, 행킹이라는 부위가 뭘까?
이 와사비가 있대.
와사비 이거 내가 여기다 놨어. 오, 바로 이렇게 구워져 버리네.
너무 기대돼.
행킹이란 부위는 어떤 부위일까? 오빠 인터넷 검색 좀 해볼까?
나 영상 찍고 있어.
<laughs> 행킹이란 부위라는데 무슨 부위인지를 모르겠어요. 일단은 무슨 부위 같아?
모르겠어.
<laughs> 엄청 고소하고 개부드러움. 맛 표현을 이렇게밖에 못해서.
죄송스러운 언어 구사력. 자,
진짜 부드럽다. 츠라미라는 부위입니다. 무슨 맛이야 이건? 맛있어?
양념맛밖에 안 나.
행킹이란 부위는 츠라미보다 행킹이 더 맛있다.
츠라미가 더 맛있어?
응. 아니, 아니 행킹.
나도 그런 것 같아. 난 츠라미가 더 맛있는 것 같아.
방금 먹은 거?
응. 난 얘가 너무 기대된다. 삼각살. 때깔이 너무 좋아.
근데 약간 가위가 없어서 <laughs> 나 좀 잘라먹고 싶긴 한데. 이렇게. 되게 냄새가 다 비슷한 냄새가 나네.
응?
냄새는 다 비슷한 냄새가 나. 이것도 이렇게 와사비 찍어가지고.
와, 미쳤다.
근데 조금 기름지고 살짝 느끼한 게 있는 것 같아서
느끼한 느낌이 있는데 한 3점까지는 진짜 맛있겠다.
약간 대창 같은 느낌이라 해야 되나?
너무 맛있다.
호르몬 구이로 이제 곱창? 곱창인데 <laughs> 곱창을 좋아하는 편이 아니라서 아, 너무 무서워.
되게 조개 관자 같다.
일단 곱창 아니라고 생각하고 먹어보겠습니다. 어때? 어때?
음,
어때, 어때?
식감이 되게 좋아.
눈이 커진 거 봤을 땐 맛있나 보이, 맛이 보이.
음, 음, 더 맛있는데?
한국에서 먹는 곱창구이 맛이 전혀 아니고 되게 오징어?
곱창이나 그런 맛이 아닌데? 해산물의 맛이 나.
응. 간장한 오징어의 사촌 정도의 맛이 납니다.
음, 엄청 맛있다.
냄새 진짜 안 나고
수진이가 좋아할 맛인데?
호르몬 구이라고 말 안 하고 먹었으면 진짜 몰랐을 맛인데? 생긴 것도 살짝 오징어 닮아가지고
오징어처럼 이렇게 썰어놔서 그런가? 되게 맛있다.
꾸덕꾸덕 꾸덕꾸덕 식감이 뭐야? 꾸덕꾸덕.
엄청 꼬독꼬독해가지고 맛있어. 아, 나 이것도 기대돼.
이거 그 순대에 나오는 그 간처럼 생겼는데 그래서 오빠의 반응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아.
음, 되게 부드러워. 냄새도 하나도 안 나고.
안 나고?
달라, 달라.
달라 달라? 고기 맛이 나?
근데 잘 익혔는데도 약간 생고기처럼 부드러워. 근데 냄새는 안 나.
근데 진짜 부드럽고 부드럽고 고기 맛이 또 안 나네 이것도.
응? 약간 물컹물컹 생고기 같지 않아?
음. 숙소는 뭐 무난무난한가요?
응, 나쁘지 않은데?
응.
엄청 생각보다 넓어. 캐리어도 두 개 펼쳐서 쓸 수 있고, 여기 안쪽에 뭐 짐 같은 것도 넣을 수 있고, 옷도 걸어놓을 수 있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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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되게 좋은 것 같아. 생각보다 되게 만족. 75,000원이면 진짜 지금 후쿠오카 웬만한 숙소 15만 원인데 이 정도면 진짜 대박 대박.
침대 있고 여기 짐 풀어놓을 수 있는 데 있고
대만족.
여기에 이제 전자레인지도 있고 냉장고도 조그만하게 있고 화장실이 굉장히 좁긴 한데 그래도 뭐 하루 정도 쉴 수 있지.
씻을 수도 있고.
그리고 여기 인덕션이랑 이런 건 있는데 안 쓸 듯.
못 쓸 듯. 응.
피곤해서. <laughs>
뭐 해봐야 물만 끓여가지고 라면 정도 먹는 거. 근데 어차피 오늘 다 밥을 먹고 와가지고 안 먹을 것 같아. 안녕.
이제 야타이를 <laughs>
야타이 간다. 즐거운 야타이 투어.
나카스강 근처로 돌 겁니다.
아, 맞아. 여기로 가면 나카스 강 나오거든. 나카스 강변 따라 있는 야타이를 보러 갑시다. 근데 오늘이 평일이라 야타이가 좀 제대로 할지 모르겠네.
시간도 조금 늦어가지고.
9시 정도에서. 아, 근데 보통 야타이 같은 데 새벽에 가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아, 모자가 자꾸 벗겨져 이거.
추워. 이게 훨씬 따뜻하지?
응.
응. 어두우니까 되게 왜 나를 놀래키는 거니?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지금 내가 검색해놨던 야타이들이 이쪽에 있단 말이야.
응. 응.
우리가 지금 여기 있고 쿠로짱 포장마차 그리고 이쪽으로가 야타이인 것 같아.
응. 응. 저 가볼까?
여기 나카스를 봤으니까 절로 가보자. <clears throat> 안주 한두 개 시키고 맥주 한 캔 먹고서 돌아다니는 거야.
내가 꽉 찼네.
그러네. 여기 아까 내가 봤던 게 쿠로짱 포장마차. 여기 야타이도 자리가 없다.
어. 자리가 없네. 이렇게 세 개밖에 없는 거야, 포장마차가?
아니야. 우리가 봤던 데가 여기고 이쪽으로 안으로 더 들어가면 야타이 몇 개 더 있거든?
응. 어, 그러면 저거 빨리 건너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는 불 이거 꺼져 있는데?
아하.
그냥 천천히 기다렸다 갈까?
그래? 오, 여기가 진짜
멋있다.
멋있게 잘 해놨다.
홍대에서 넘어갈 때 그쪽 길.
어, 여기 이치란 라멘이다.
이치란 본점.
참 멋진 동네군. 일단 저
저긴 등나무 숲인가 봐.
불빛 있는 대로 한번.
저기로는
트리랑 엄청 예쁘다잉.
멋있다. 이렇게 보는 것도. 이거 봐.
응?
여기도 엄청 예뻐.
여기 엄청 예쁘다.
응.
오, 우와, 엄청 멋있다. <laughs>
진짜 멋있다.
그치?
그치?
여기서도 한 장 찍을래?
응.
그래. 파티 같은 걸 하네. 크리스마스 파티. 벌써 크리스마스 파티.
여기 펍에서 맛있는 맥주 하나 들고 갈까?
여기 뭐, 그러니까 뭐 이게 뭐 있네.
크리스마스 마켓이 있어. 진이 좋아하는 크리스마스 마켓. 빛의 숲.
우와.
너무 멋있다.
우와, 너무 멋있다.
이 트리가 몇 개나 있는 거야? 이거 돈 엄청 들었겠다. 우와, 우와.
우와, 이 자동차 봐. 귀여워라. 우와. 후쿠오카는 벌써 크리스마스야. 우와. 근데 카메라가 못 담아서 좀 슬픈데?
우와. 너무 멋있다. 멋있어.
와.
우와.
대박이다.
핫 와인 중. 와인 파는 그런 데인가 보다.
대박이다. 제대로 찍고 있는지 모르겠어. 그냥 들고 막 그냥 가는데.
나도. 재밌다. 이 세계에 온 것 같아.
우와, 맛있는 거 판다.
와, 케밥이다, 케밥.
어, 근데 진짜, 어?
케밥이야, 케밥.
케밥 하신, 진짜 그 본토분이신데 일본어로 쓰셔.
케밥. 한국말 하는 거랑 비슷하지 않을까? 여기가 어딘지도 모르겠어.
여긴 어디? 와, 얘 봐봐, 얘 엄청 귀여워.
우와.
귀여워.
여기서 찍어? <laughs> 그렇지 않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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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어, 움직인다.
우와.
Let it snow, let it snow, let it snow. When we finally kiss goodnight, I will hate going out in the storm. But if you really
스트로베리 초콜릿 아, はい。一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응?
어? 왜?
300엔 받아야 돼. 700엔 주셨어.
이쪽 앉아서 먹어볼까?
여기서 먹을까? 응.
어?
한 입에. 못 먹겠어?
너무 커? 어때? 맛이 어때? 맛있어? 나도 이거 한 입 먹어볼까?
여기가 너무 아픈데?
本日は会場内すべてのヒュッテがク
맛 어때?
응?
ローズとな ります。
어때, 맛?
お帰りの際はお 忘れ 物のないようお気をつけ てお帰りください。
그냥 초코모찌에 딸기 먹는 맛이야. 맛있는 것 같아.
また、12月25日まで毎日開催しております。皆様のまたのご来ます。
맛있습니다. 근데 비싸요. 7,700엔이니까 7,000원.
6,300원.
이 김에 먹는 거지 뭐.
약간 초코모찌인데,
딸기를 곁들인.
근데 겉에만 초코가 발려있는 느낌이 아니라,
안에도 초코, 약간 팥 느낌인데 초코.
약간 떡이 앙고가 들어있는 느낌은 아닌데 떡 자체에서 초코 맛이 살짝 나는 것 같아.
어,
근데 겉에 코코아 파우더가 발려있어서 은은하게 초코 맛이 나는데 너무 달지 않아서 나쁘지 않아.
어, 맞아.
괜찮게 떡만 먹어도 맛있는데 딸기가 상큼하게 아삭아삭하게 씹히는 느낌이 있어서
음, 음,
되게 상쾌한 느낌?
음,
단 디저트를 먹었는데도 상쾌해.
음.
나쁘지 않아. 맛있는 것 같아. 근데 이 돈 주고는 안 먹어.
한국에서 안 먹는다. 일본 왔으니까 축제하는 김에 먹어본다.
한 3, 4천 원이면은
어. 7,000원이면 너무 비싸긴 하다.
7,000원이면 안 먹고 놀러 왔으니까 먹지.
7,000원이면 딸기 한 팩 사왔지.
그래도 맛있다.
근데 맛있다. 가봉. <laughs> 갈까? 돈키호테 도착. 우와! 우와!
오늘 먹을 까까 좀 사갈까?
우와, 이거 되게 귀엽다. 우와.
이 문어가 되게 귀엽네.
이것 봐봐. 진짜 귀여워.
엥?
이 굴도 진짜 귀엽다. 우와, 에? 짱구가 머리가 비었어.
근데 먹으면 안 될 것 같아.
우와, 펭귄도 우와, 진짜 귀여워.
우와, 이거 진짜 귀엽다.
아, 톰과 제리 있다. 톰과 제리, 톰과 제리. 우와, 진짜 신기하다.
얘도 귀엽다.
돈키호테 구경 대충 하고 휴족 시간만 타가지고 이치란 라면 먹고 숙소 복귀할 겁니다.
이치란 가는 중.
아시겠나요?
아시겠다요.
이치란 라면 먹으러 갑시다.
이러고 끼고 가니까 가차다 가차.
뽑기다 뽑기.
마음에 드는 거 있나?
뽑기 뽑기.
마음에 드는 거 있어?
뽑기 뽑기. 뽑기가 있거든요?
마음에 드는 거 있니? 내일 가차샵 가긴 갈 거야.
아, 그래?
어, 이거 그거다.
그니까 이거 중기 게임했던 그건데.
멜론. 응.
아, 냄새. 도망갈래.
담배 냄새.
대박이군.
수진이 게 확실히 기름기가 덜하다. 내 거랑 수진이 거랑 봐봐. 수진이 거 기름 뜬 거야, 내 거 기름 뜬 거야.
어, 그러네.
나는 이게 기본이야.
오빠가 기본이고 내가 담백한 맛.
이거 풀기 전에 국물 한번 떠먹어보고 풀고 나서 국물 한번 떠먹어봐.
아, 아, 또 그런 게 있구나. 잘 먹겠습니다.
생각보다 매콤하구만. 매워?
음, 음, 음. 그래서 아무튼 이치란 라면은 맛있었다.
응, 맛있었다. 맛있네.
음,
아, 간 김에 그 토핑을 추가할 거야. 나 토핑이 아예 없는지 몰랐어. 예전에 내가 먹었던 게 완전 풀토핑이었던 게 기억이 안 나서.
음, 음.
맛있네.
그러면 다음에 먹을 일이 있으면 그렇게 풀토핑으로 먹어보는 걸로.
저기로 건너서 세븐일레븐에서 물 하나 사가자.
물을. 그래, 그래. 좋아, 좋아, 좋아. 추워. 지금 갑자기 따뜻한 거 먹고 나오니까 너무 추워졌어.
응. 뭐 근데 사실 세븐을 안 가더라도 자판기 같은 데서 물을 뽑을 수는 있겠지만 온 김에 편의점이 낫잖아?
아, 추워. 응. 갑시다. 불 켜졌습니다.
아, 맛있네. 뜨끈한 게.
든든한 국밥.
국물이 들어가니까 든든하다. 아주 맛있었다.
응.
이 병이 되게 귀엽다. 빵빵하고 동글동글하지 않아?
응, 귀엽다.
응.
그러면은,
우리 아까 봤던 야타이 여기 이제 문을 닫으려고 하고 있고.
응. 오빠, 그러면은 오늘 뭐가 제일 재밌었어?
응? 응. 오늘?
응.
야끼니쿠 먹은 것도 재밌었고, 야타이 여기 은행 구운 거 판다.
응.
은행 구운 거. 재밌겠다. 난 수진이랑 아까 거기 구경하는 게 너무 재밌었어. 그 크리스마스 축제하는 저쪽부터, 응?
뭐? 크리스마스?
다 구경할 걸 그랬다. 저기는 안 보고 왔네, 생각해보니까.
저기?
응. 근데 저쪽보다는 아까 우리 봤던 데가 훨씬 더 재밌었을 것 같아.
응.
그렇지 않아?
맞아.
이게 다 여기 나카스 강변 한번 보자고 이렇게 왔다가 어? 저건 뭐지? 저건 뭐지? 하고 돌아다니다 이렇게 된 거라고. 이게 그렇지, 그렇지.
피해 여행은 이렇다?
이게 다 계획대로만 움직였으면, 아 근데 또 계획대로 움직였으면 미리 찾아봤으니까 저런 축제를 저기 텐진공원 근처에서 했다는 거를 미리 알고 있었으니까 일부러 찾아가긴 했겠지만,
아무튼 재밌었으면 됐지.
알고서 느끼는 감동이랑 모르고서 갑자기 우연히 찾아온 감동은 조금
근데 그거는 운이 조금 따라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건 그렇긴 해. 근데 뭐든지 일단
완전 쪽박 아니면 대박이잖아.
즐겁게 놀러 왔으니까 더 즐겁다? 그러니까 뭐 별로 안 즐거운 일을 해도 남들 일하는 시간에 와가지고 놀고 있으니까 즐거운 느낌이 드는 거지. 아무튼 나는 그렇다는 거지.
아무튼 뭐 나이스했다.
응.
결론은 첫째 날 성공?
성공 성공.
성공 성공.
저기 돈키호테를 아까 넘어와서 봤으니까 저기서 꺾으면 될 것 같은데.
그래.
배터리가 8%밖에 안 돼서.
얼른 그럼 숙소 가가지고 씻고 쉬고 내일 텐진을 갑시다.
응. 응.
안녕.
정답이네.
동기도 인사해줘.
안녕.
안녕.
우리 아까 저기 돈키호테에서 나왔어가지고 여기로 이렇게 들어왔으면 되는데 이치란 가려고 돌아왔나 봐.
<laughs> 아, 그런가 봐.
응. 여기서 꺾어가지고 쭉 가면 우리 숙소 나와.
그래.
배터리 8%인데 다행히 딱 배터리 맞는다.
가보자. 응. 나도 배터리 12% 안녕.
응. 안녕.